가상현실 중에서 제가 맡은 파트는 Body motion generation 부분이고 이 부분에 대해서 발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발표 순서는 motivation, dataset, 그리고 현재랑 과거 task에 대한 리뷰, 그리고 conclusion 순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은 motion generation의 motivation에 대한 부분인데 우선은 motion generation이 무엇인가에 대해서부터 살펴보면은 우선 가상 아바타들이 존재를 하면은 이 가상 아바타들이 응답을 하는 텍스트나 스피치가 존재를 하게 되는데 이 텍스트나 스피치들에 대한 제스처를 동시에 같이 만들어서 response하는 부분을 하기 위한 역할이 motion generation이 되게 됩니다. 기존에 번역 같은 문제에서 sequence to sequence를 많이 이용을 하게 되는데 이 번역 같은 문제가 어떤 영어의 시퀀스에서 스페인어에 대한 시퀀스로 변환하는 것이 목적이라면은 이 motion generation은 이와 유사하게 단어들에 대한 시퀀스가, 즉 아바타가 말하고자 하는 단어들에 대한 시퀀스가 있으면은 이 단어들에 대한 시퀀스에 대한 포즈에 대한 시퀀스를 추출하는 것이 이 word에서 포즈로 변환을 하는 것이 목적이 되게 됩니다. 이 motion generation이 필요한 이유 중에 하나는 단순히 이 음성이나 텍스트로만 반응을 할 때보다 이 제스처를 같이 생성을 하여서 단어들과 함께 이 모션을 같이 response 하게 된다면은 그 response에 대한 풍부함을 더 크게 해줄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과정을 수행하게 되고 이것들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예시 중에 하나가 현재 그 많은 게임들의 NPC들을 살펴보게 되면은 이 NPC들이 단순히 텍스트만 출력을 한다거나 음성으로 말만 하는 것 외에도 어떤 동작들을 수행하는 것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도 어떤 단어만 출력하는 것보다 모션을 같이 출력을 하게 된다면은 더 좋은 response를, 더 풍부한 response를 할 수 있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또 이 게임 같은 경우에서 게임 NPC들 같은 경우에서는 항상 고정된 말, 정해진 말들만 하게 되고 이 정해진 말들에 맞는 정해진 동작들만 하게 된다는 점들이 있게 되는데 이들을 motion generation을 통해서 좀 더 다양성을 높이고자 하는 것이 이 task의 목적이 되게 됩니다. 또한 현재에서는 가상 아바타나 로봇들에 대해서 많은 이 제스처들을 입히고자 하는 시도들이 많이 진행을 하게 됩니다. 즉 AI 아바타의 입장에서 보게 된다면은 AI 아바타 입장에서 어떤 유저들이 말을 걸어서 이들에 대해서 perception을 하고 understanding을 한 다음에 어떤 단어들을 추출하게 될 때 이 단어들만 보내는 것이 아니라 이 단어들과 함께 이 body 제스처를 같이 생성을 해서 함께 response 하고자 하는 것이 목적이 되게 됩니다. 앞에서 예시를 드렸던 것 중에 하나가 게임 NPC들이 있었는데 그 게임 NPC들은 고정된 단어에 고정된 말들만 한다는, 고정된 말들에 고정된 제스처만 취한다는 점들이 특징이었는데 이 메타버스 상에서 궁극적으로 목표로 하고자 하는 바는 AI가 고정된 말들만 하는 것이 아니라 보다 다양한 상황에 맞는 다양한 응답들을 하는 것이 목적이 되게 되고 또 다양한 응답들을 하게 됨으로써 그 응답들만 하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응답에 대한 제스처를 생성해서 보내는 것이 목적이 되게 됩니다.
전체적인 flow를 살펴보면은 유저들이 텍스트를 통해서 AI에게 말을 걸게 된다면은 이 챗봇을 통해서 텍스트를 생성을 하고 이 텍스트를 유저들한테 보내는 것보다 이에 추가로 제스처도 함께 보내게 되면은 response에 대한 풍부성을 더 높일 수 있게 되는데 이 텍스트 AI가 말하고자 하는 텍스트에서 이 제스처를 생성하는 과정이 이 제스처 generation이 되게 됩니다. 네, 그래서 이와 같은 motion generation 같은 경우에서는 인풋들에 대해서 이 앞에서 예시를 드린 텍스트가 들어올 수도 있고 이 텍스트뿐만 아니라 오디오가 들어올 수도 있게 되고 또한 speaker ID가 들어올 수 있게 되고 그 외에 다양한 뭐 emotion과 같은 다양한 또 다른 인풋들도 존재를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아웃풋으로 나가는 것은 포즈들의 시퀀스가 아웃풋으로 나가게 되게 됩니다. 또 인풋들이 다양한 만큼 여러 가지 다양한 모델들을 사용을 할 수 있게 되는데 이 RNN, CNN 그리고 뿐만 아니라 어떤 그 판별기를 더 추가 discriminator를 추가한 GAN 구조도 있게 되고 또 언어 모델 중에 하나로 등장한 transformer를 적용하는 방법도 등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는 dataset에 대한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dataset에 관련된 내용으로는 TED dataset과 Genia Challenge dataset을 주로 이용을 해서 진행을 하게 되는데 이 TED dataset 같은 경우에서는 이 dataset 같은 경우에서는 CoSpeech라고 해서 어떤 강연 중에 이 TED dataset, TED 동영상들이 있으면은 이 동영상들에서 pose estimation을 통해서 포즈를 추출을 해서 dataset을 구성을 한 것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들에 대한 텍스트, 오디오, 모션이 쌍을 이루는 구조가 되게 되고 각각의 숫자는 27,532개로 굉장히 많게 되고 또 이 TED dataset 장점 중에 하나가 TED가 계속 진행되면서 동영상이 쌓이게 된다면은 이 쌓인 동영상들에 대해서도 더 다른 dataset을 더 많이 만들 수 있다는 장점들이 존재를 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 TED dataset 같은 경우에서는 이 27 dimension으로 그 9개의 3차원 포인트들만 갖게 되는데 9개의 조인트만 갖게 되는데 이로 인해서 상반신만 존재를 한다는 단점이 있고 그래서 어떤 특정 전신을 모두 출력, 앞에서 본 메타버스처럼 전신을 출력을 해서 전신의 모션을 추출을 해야 되던가 하는 부분에서는 좀 적용하기 어렵다는 문제점이 존재를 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Genia Challenge dataset 역시 텍스트, 오디오, 모션이 pair를 이루는 구조가 되게 되는데 이들은 216차원으로 보다 풍부하게 이 body motion뿐만 아니라 손이나 얼굴 쪽에도 일부 조인트가 있게 되어서 이들에 대해서 보다 위에서보다는 보다 전신을 표현할 수도 있고 손이나 표정과 같은 부분들도 표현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는 과거와 현재 motion generation에 대한 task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우선은 간단한 형태 중에 하나인 text to gesture generation에 대한 형태인데, 이 구조를 보시면은 기존의 영어의 시퀀스에서 스페인어의 시퀀스로 변화를 하는 sequence to sequence 구조랑 같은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즉, 이 단어들의 시퀀스가 인풋으로 들어오게 되면은 이 단어들에 맞는 포즈들이 시퀀스가 출력으로 나오는 형태가 되게 되고, 그래서 이들 구조로 이제 단어들이 들어오는 인코더 구조와 그 포즈를 생성하는 디코더 구조로 되게 되고, 그래서 인풋은 텍스트만 들어오게 되고 아웃풋으로는 제스처가 나가는 형태가 되게 됩니다. 네, 그 다음으로는 이보다 좀 더 발전된 형태인 trimodal context를 이용한 제스처 generation이 되게 되는데, 앞에서의 논문에서는 그 speech text, 텍스트만 이용을 해서 생성을 했다면은 이 텍스트와 추가적으로 스피치 오디오에 대한 부분을 추가를 하였고, 그에 또 추가적으로 speaker ID를 부여를 하여서 이 아이디에 따라서 스타일 샘플링을 통해서 각각의 텍스트만 이용을 한 것이 아니라 오디오, 텍스트, speaker ID를 모두 이용했다는 점에서 앞 논문과 차이점이 있습니다. 또 하나의 특징으로는 이 논문에서는 그 adversarial 그 GAN 구조를 사용을 하여서 이 생성을 하고 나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어떤 discriminator를 통해서 생성한 모션과 실제 사람들의 제스처를 가져와서 이들 사이에서 진위 여부를 판별하면서 generator와 discriminator를 동시에 학습을 하면서 진행을 하게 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는 앞에서와 구조와는 다르게 Transformer 구조를 사용한 text to gesture <clears throat> 논문이 되겠습니다. 이 text to gesture 논문 같은 경우에서는 인풋으로는 이제 앞에서 오디오는 사용하지 않고 오디오나 speaker ID는 사용하지 않고 이 텍스트만 이용을 하게 되고 텍스트와 추가적으로 agent attribute에 대한 내용들을 사용을 하게 되는데, 우선은 이 구조에서 특징적으로 살펴보게 되면은 이 Transformer encoder와 Transformer decoder의 구조를 통해서 모션을 생성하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로는 텍스트 sentence만 이용을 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 추가적으로 agent attribute도 이용을 해주는 것이 특징이 되게 되는데, 이 agent attribute는 크게 텍스트의 의존적인 부분과 에이전트에 대해서 의존적인 부분들이 존재를 하게 됩니다. 우선 에이전트에 대해서 의존적인 부분들을 먼저 살펴보면은 이 생성한 제스처들에 대해서 젠더에 대한 그 남성이냐 여성이냐에 대한 부분들이 존재를 하게 되고, 그다음 추가적으로 handedness로 이제 왼손잡이인지 오른손잡이인지에 대해서도 지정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직접 그 포즈들이나 제스처들에 대해서 직접 labeling이 필요한 부분으로 각각의 이제 제스처들에 대해서 왼손으로 주로 활동을 많이 하는지 오른손으로 주로 활동을 많이 하는지에 대해서 각각의 labeling이 필요하게 됩니다. 네, 그 다음으로는 텍스트에 대해서 의존적인 부분으로 acting task와 intended emotion 부분이 존재를 하게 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면은 이 acting task 같은 부분은 이 현재 존재하는 게 내레이션인지 아니면은 이 대화를 통해서 진행이 되는 conversation인지에 대한 부분이 존재를 하게 되고, 그 다음으로는 intended emotion은 NLC VAD lexicon을 이용을 하였는데, 이 NLC VAD lexicon은 어떤 단어들이 있으면 이 각각의 단어들에 대해서 valence, <clears throat> arousal, dominance에 대해서 각각의 점수를 매겨놓은 형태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그에 대한 예시로는 이 아래처럼 나오는데, 우선 각각의 하나씩 보면은 이 밸런스 같은 경우에서는 이 emotion에 대해서 어느 정도 유쾌한 정도에 대해서 나타내는 것으로 1이 그 happy가 되게 되면은 높은 스코어, 즉 어떤 좀 유쾌한 정도가 높으면은 1에 가까운 스코어를 갖게 되고, 반대로 이제 0에 가까우게 되면은 어떤 유쾌함 정도가 낮은 형태를 갖게 됩니다.
Neutral한 상태는 거의 0.5 근처가 되게 됩니다. 그다음으로 arousal 같은 경우에서는 어떤 활동적이고 좀 더 이렇게 흥분된 상태의 경우에 스코어가 높은 형태로 대표적인 예시로 angry 같은 경우에서는 스코어가 높게 측정이 되게 되고 calm 같은 경우에서는 이 스코어가 0에 가까운 낮은 값을 갖게 됩니다. 네, 마지막으로 dominance 같은 경우에서는 현재 이 일에 대해서 이 통제를 컨트롤을 얼마나 하는지에 대한 스코어가 되게 되고 이제 <clears throat> 좀 어떤 일에 대해서 자랑스러워하게 되면은 그 스코어에 대해서 좀 dominance가 높게 나오게 되고 반대로 또 좀 후회한다던가 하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좀 낮은 스코어를 갖게 됩니다. 그에 대해서 몇 가지 예시들을 가져오게 되는데 우선 이 angry 같은 경우에서는 지금 보시면 유쾌함의 정도가 낮기 때문에 이 스코어가 낮은 것을 확인해 볼 수 있고 반대로 어떤 흥분되거나 활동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높기 때문에 이에 대해서 스코어가 높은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dominance에 대한 부분에서도 0.5보다는 살짝 더 높은 형태를 가지게 되는데 극단적으로 높은 값은 아닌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또 비슷한 예시로, 또 반대되는 예시로 amazing과 believe 같은 경우에서는 유쾌함의 정도가 높고 특히 amazing 같은 경우에서는 매우 높은 것을 확인해 볼 수 있고 또 반대로 이제 그 arousal 흥분된 어떤 활동적인 의미에서도 되게 스코어가 높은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이 부분도 보더라도 단순히 부정적인 의미만 갖는 것이 아니라 부정적인 의미를 갖는 것이 아니라 또 흥분되거나 좀 더 기분이 고조되는 경우에 스코어가 높은 것을 확인해 볼 수 있고 이 dominance 역시 amazing이 높은 스코어를 확인해 보는 것을 나타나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believe 같은 경우도 유쾌함의 정도가 높고 arousal 같은 경우는 낮고 이런 것들을 확인해 봄으로써 각각의 이런 것들이 lexicon을 이용을 하여서 이 텍스트만 이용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 텍스트에 추가로 텍스트에 대한 요소들에 대해서 어떤 emotion의 점수도 같이 입력을 하고 또 acting task가 내레이션인지 아니면은 <clears throat> 그 conversation인지에 대해서 이런 것들을 추가를 하여서 concatenate를 하여서 같이 입력을 하여서 제스처를 생성을 해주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앞에 예시 중에 하나인, 가장 첫 번째 예시 중에 하나인 텍스트에서 제스처 generation을 <clears throat> 한 것에 대한 동영상이 되게 되는데, 이 인풋들 같은 경우에서는 단어들이 이 시퀀스들이 존재를 하게 되면 이 시퀀스를 추출을 하여서 입력을 넣게 되고, 그 각각의 입력들에 대해서 그 포즈를 생성하는 경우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에 대한 예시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은 이제 단어들에 대해서 지금 손을 들어서 제스처를 취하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제스처 generation, motion generation task는 단어들이 일련의 시퀀스들이 들어오게 되면은 각각의 시퀀스들에 대해서 제스처들을 생성을 하여서 <clears throat> 수행을 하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는 evaluation measurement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가장 첫 번째로 average position error가 존재를 하게 되는데 이 average position error는 기존의 실제 ground truth의 제스처와 생성을 한 제스처에 대해서 이 둘 사이에 대해서 average를 구하는 형태가 되게 되고 따라서 이 스코어가 현재 생성된 스코어가 실제 ground truth 제스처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에 대해서 측정을 하는 것으로 이 차이가 안 나면 안 날수록 더 좋은 성능을 갖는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는 Fréchet gesture distance가 되게 되는데 이 Fréchet gesture distance의 경우는 사전 훈련된 autoencoder 모델을 가져와서 이 사전 훈련된 autoencoder 모델을 통해서 제스처들에 대해서 그 현재 이 predict를 수행한 제스처도 autoencoder에 삽입을 하고 이 실제 ground truth 제스처도 autoencoder에 넣어서 이 각각의 둘에 대한 latent feature를 뽑게 되고 이 각각의 뽑은 latent feature들에 대해서 비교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즉 위에서는 현재 원본 값에 대해서 비교를 한다면 이 Fréchet gesture distance는 어떤 좀 더 완전히 똑같지는 않지만 매우 유사한 형태에서는 거리가 가깝게끔 하여서 그렇게 구성을 하여서 구성이 되어서 학습이 된 사전 모델을 가져와서 각각의 ground truth 값과 prediction의 값의 latent vector를 뽑아서 이 둘 사이의 distance를 구해서 이 distance가 작을수록 스코어가 높은 형태로 구성이 되게 됩니다. 또 이 외에도 사용되는 것 중에 하나가 user <clears throat> study가 많이 존재를 하게 되는데 이 user study에 대해서 주요 항목들은 제스처가 자연스러운지, 제스처가 자연스러운 동작을 하는지, 또 좀 편안한지, 또 그 부드럽게 이어지는지에 대한 부분들이 존재를 하게 되는 부분도 있고 또 time consistency로 각각의 단어들이 나오게 되면 이 단어들에 대해서 이 순차적으로 맞게 되는지에 대한 부분, 그리고 또 의미론적으로 일치를 하는지에 대한 부분과 같이 또 이 외에도 다른 또 user task, user study에 대한 다른 항목들이 또 추가될 수는 있지만 주로 이 세 개가 많이 들어가게 돼서 현재 제스처에 대해서 각각 user study를 통해서 어떤 객관적인 부분보다는 주관적인 부분으로 판단을 해서 수행을 하는 경우도 많게 됩니다. 네, 그 다음으로 현재 제스처 generation에 대해서 많은 이슈와 challenge들에 대한 부분인데 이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이 자연스러움과 smooth에 대한 부분, 또 오디오와 매치가 시간적으로 의미론적으로 잘 매칭이 되는지에 대한 부분들도 중요하게 봐야 될 부분들이 되게 됩니다. 네, 그 다음으로는 제스처 생성을 하게 되면은 이제 제스처 전체를 통으로 생성을 하다 보면은 끊어지게 되는 부분도 있고 어떤 이어지는 부분도 있게 되는데 이 이전 포즈에 대해서 크게 다르지 않은 갑자기 동작이 튀는 경우가 없이 계속 연속적으로 이 제스처가 이어지게 되는 부드럽게 되는 부분으로 이 smooth와도 연결되는 부분인데 이 이전 포즈와 현재 포즈가 크게 차이나지 않게 되는 것도 중요한 부분이 되게 됩니다. 네, 그 다음으로 AI 아바타에서 적용을 하게 되면 실시간으로 계속 대화를 주고받는 상황에서 제스처가 출력이 돼야 되기 때문에 이것이 real-time에서 동작을 하는 건 역시 매우 중요하게 됩니다.
네, 그 다음으로는 또 AI 아바타, 메타버스에서 AI 아바타의 특징을 보면은 이제 가만히 있다가 유저가 얘기를 하면은 그제서야 그때 이제 응답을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렇지 않을 때는 어떤 좀 더 neutral한 포즈를 취하는 형태도 매우 중요한 문제가 되게 됩니다. 네, 그래서 마지막으로 결론 부분입니다. 현재 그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이 motion generation이 적절하게 수행이 되게 된다면은 이 AI 아바타의 response를 단순히 단어나 스피치만 출력을 할 때보다 보다 풍부하게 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게 됩니다. <clears throat> 네, 그 다음으로 또 하나가 인풋도 매우 다양한 인풋들이 들어올 수 있게 되고 또 모델들도 굉장히 다양한 모델들도 있기 때문에 이들에 대해서 어느 것을 사용할지에 대해서 결정하는 것 역시 중요하게 됩니다. 또 마지막에 앞에서 살펴본 것 중에 하나가 단순히 제스처에 대해서 이 제스처가 어떤 말을 하는지 텍스트나 오디오만 입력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외에도 speaker ID를 입력한다든지 아니면 앞에서 본 대로 각각의 이 텍스트에 대해서 텍스트의 emotion이나 아니면 task, 내레이션인지 conversation인지에 대한 부분들도 가져와서 추가를 하는 형태도 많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말씀드린 대로 제스처 generation에 대해서 어떤 자연스러움과 부드러움 그리고 오디오와 매치가 잘 되는 것 역시 매우 중요하고 이것에 대해서 주의를 하면서 수행을 할 필요가 있게 됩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질문이나 아니면 조언사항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 요약을 잘 들었고요. 딱 시간 맞춰서 잘 했네요.
네, 감사합니다.
특별히 뭐 카멘트는 없고, 이렇게 딱 20분 정도 해서 발표를 하면, 또 저기, 우리 audience에서도 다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잘 들었고요. 뭐 나는 특별한 질문은 없습니다. 다른 여러분도 혹시 질문 있어요? 오케이, 특별히 뭐 카멘트나 질문 없으면 오늘은 이렇게 해서 마치겠고요.